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케빈베스트먼트 허정욱입니다. 지금 제가 굉장히 급하게 카메라도 켜지 않고 그냥 화면 녹화를 통해서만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 시장을 관찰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당황스러우셨을 거예요. 지금 코스피하고 코스닥 장 마감 시점으로만 놓고 보면 정말 어느 시장 하나 빠지지 않고 다 떨어졌고, 특히 코스닥은 4% 넘게 지수가 하락하면서 지금 저를 포함한 투자자분들한테도 상당한 충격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먼저 코스피하고 코스닥 맵 보여드리면서 오늘 시장이 그냥 전반적으로 어떤 느낌이었다라고 하는 걸 제가 바로 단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오늘 시장이 왜 이렇게 됐는가에 대한 분석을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코스피 보여드리고 있고요. 오늘 뭐 주주환원 정책을 강화하겠다라는 거를 발표한 뭐 KB금융을 위주로 이제 금융사들 몇 개 빼고는 사실상, 그리고 이제 SK하이테크놀로지는 뭐 분리막 관련된 테마가 있었고, 그리고 몇 가지 포스코 관련된 기업들 몇 가지 빼고는 싹 다 파란색으로 돌변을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더 심합니다. 지금 에코프로비엠하고 에코프로 양쪽 다 많이 빠졌고 몇 개 기업들 빼고는 다 빠졌어요. 근데 이렇게만 제가 지금 보여드리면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는 많이 빠졌지만 에코프로비엠이 그렇게 많이 빠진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이 종가만 보면은 그냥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잠깐 조정 정도 받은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실 수가 있지만 이게 굉장히 큰 오산입니다. 여기서 제가 오늘 코스피, 코스닥 전체 움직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늘 코스피하고 코스닥의 움직임이에요. 네, 일단 오늘 코스피하고 코스닥 지수 차트 움직입니다. 왼쪽 끝에서 이제 장 초반이었고 마지막 3시 반까지 장 마감인데요. 코스피가 빨간색이고 코스닥이 파란색인데 노란색은 중국 증시니까 무시하셔도 되시고요. 파란색 선을 한번 보세요. 코스닥 지금 선이 오늘 아침에 장 시작할 때만 해도 거의 1%대에서 거의 출발했어요. 그러다가 마이너스 1% 가까이 떨어지다가 갑자기 1.5% <laughs> 넘은 상승으로 이어지다가 1시 반 이후에 마이너스 5%까지 떨어졌다가 잠깐 반등하고 다시 꼬꾸라집니다. 이게 오늘 코스닥의 움직임이었어요. 그리고 코스피도 뭐 코스닥이랑 분위기를 같이 하면서 많이 떨어졌죠. 여기서 제가 주목하고 싶은 게 코스닥에서 어떤 기업들이 떨어졌길래 이런 모양이 나왔을까 하는 겁니다. 제가 코스닥을 띄워드린 상태에서 말씀을 드려보면 코스피하고 코스닥에서 수급 주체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도 한번 볼까요? 왼쪽에 보시면 오늘 하루 요약이에요. 개인이 코스피를 1조를 매수합니다. 외국인들이 싹 다 던졌어요. 그리고 반대로 개인들은 코스닥에서 팔았고 외국인들은 코스닥에서 엄청나게 많이 샀어요. 사실상 개인과 외국인들이 코스피와 코스닥에서 수급을 거의 교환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문제가 됐던 코스닥에서 외국인들이 이 정도의 순매수가 들어왔던 거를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코스닥에 있는 주요 기업들을 제가 한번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에코프로비엠이에요. 에코프로비엠 지금 제가 분차트로 해놨어요. 일부러 오늘 하루 동안의 움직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 회색선이 오늘 장 초반이고요.
쭉 올라요. 그래서 28% 거의 상한가까지 가다가 1시 이후에 쭉 고꾸라지면서 마이너스 5%까지 내려가요. 그리고 2시 반에 갑자기 반등을 합니다. 그리고 장 마감하면 다시 떨어져요. 보시면 오늘 코스닥의 움직임이랑 거의 동일합니다. 또 보여드릴까요? 에코프로 보여드릴게요. 쭉 올라요. 역시 상한가 근처까지 갑니다. 1시 반 이후에는 마이너스 7%까지 떨어지고 갑자기 급등해요. 그리고 다시 꼬꾸라져요. L&F 보여드릴까요? 올라요. 떨어지고 반등 줬다가 다시 꼬꾸라져요. 포스코 DX는 포스코 그룹이어서 예외일 줄 알았으면서도 포스코 DX 올랐다가 떨어지고 반등 줬다가 다시 꼬꾸라져요. 밑에 내려가시면 다들 비슷비슷할 겁니다. 코스피에 있는 2차전지 기업들도 한번 볼까요? LG에너지솔루션. 물론 상승폭은 적어요. 코스닥이 아니었기 때문에 올라가다가 꼬꾸라지고 반등 주고 다시 꽂혀요. LG화학 엄청 많이 오르고 엄청 많이 떨어지고 반등 줬다가 다시 떨어져요. SDI, 삼성 SDI 엄청 오르고 꼬꾸라져요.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포스코 퓨처엠 올랐다가 떨어지고 반등 줬다가 다시 꼬꾸라져요. 자, 이렇게 보시면 2차전지 기업들은 코스피, 코스닥을 가리지 않고 오늘 코스닥 지수 차트의 움직임과 거의 동일한 움직임을 가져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까지 아실 수 있냐면 외국인 수급을 한번 볼게요. 다시 코스닥으로 돌아가서요. 에코프로비엠 외국인들이 61만 주 삽니다. 에코프로 외국인들이 10만 주 사요. L&F 외국인들이 28만 주 삽니다. 포스코 DX 외국인 엄청 사죠. 다시 코스피로 돌아가서 LG 엔솔 외국인들이 사고 있죠. LG화학 외국인들이 삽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오늘 조금 팔았네요. 요거는 뭐 다른 이슈가 있었다라고 치고, 삼성 SDI 또 외국인들이 사요. 포스코 퓨처엠 얘는 외국인 팔았네요. 포스코홀딩스하고 포스코 퓨처엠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2차전지 기업들은 코스피하고 코스닥 가리지 않고 다 외국인 순매수가 쫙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개인들이 받아서 던졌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런 움직임에 비해서 어떤 일이 있었느냐를 보시면 다시 코스닥으로 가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코프로비엠 그냥 차트를 놓고 보여드리면 편해요. 사실 최근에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이라는 이 두 그룹주에서 중점적으로 나타났었던 이슈는 이 외국계들에 대한 공매도예요. 지금 에코프로를 대하는 기관 투자자 그리고 큰 사이즈의 자금들은 크게 두 가지 성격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코프로의 상승을 밀어주는 애들이 있고요. 이제 외국계 중에서 일부 헤지펀드들하고 보통 우리나라 기관 자금들이 에코프로를 밀어주고 있어요. 2차전지 섹터를. 그리고 외국인들 중에서 또 일부 자금은 굉장히 강한 공매도를 그동안 걸어왔었어요. 근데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이 많이 떨어졌죠. 아니, 많이 올랐죠. 죄송해요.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기업에 내가 공매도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오르게 되면 숏 커버링을 굉장히 강하게 해야 되는 상황에 처합니다. 이걸 보통 우리가 숏 스퀴즈라 그래요. 공매도는 주식을 빌려서 판 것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 주식을 갚아줘야 되는데 내가 빌려서 팔았을 때 그 매도 단가보다 주가가 그 이후에 너무 오르게 되면은 공매도 투자자는 굉장히 큰 손실을 보게 되겠죠. 그래서 그걸 갚아줄 때 높은 가격에 사게 되면서 포트폴리오 손실을 입게 되는 건데, 에코프로비엠이 오늘 1시까지, 사실 2차전지 다 마찬가지예요. 1시까지 보면 외국인들 공매도 했었던 애들 위주로 숏 커버링이 지금 계속해서 들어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에코프로 기준으로 보면 이제 150만 원도 또 올라가 버리니까 도저히 이 가격 위에서는 공매도를 숏 커버링을 도저히 받을 수가 없지 않을까. 숏을 청산하는 게 너무 어렵지 않을까. 너무 이제 포트폴리오 손실이 크다는 거죠. 라고 해서 이들 중에 일부 자금이 자기네들이 갖고 있었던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물량 그리고 2차전지 물량들을 시장에 싹 다 내던지면서 숏 커버링을 내가 할 때 하더라도 그나마 조금이라도 낮은 가격에 해야 포트폴리오 손실이 적지 않겠냐 라는 생각을 했던 걸로 보여요. 그래서 1시부터 거의 1시간, 2시가 되기 직전까지 미친 듯이 물량을 던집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쭉 빠져요. 네, 그러다가 이 시장은 결국에는 우리나라 개인들도 사실 마찬가지지만 모든 수급 주체들이 어지간하면 2차전지 섹터를 밀어두는 상반기였잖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그 수급이 끝나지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1시간 동안 미친 듯이 떨어지니까 여기 또 받아주는 애들이 나왔던 거죠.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공매도로 강하게 쳐가지고 주가를 떨구려고 하는 애들, 그리고 그 공매도 세력의 마지막까지 죽음을 선사하려고 하는 애들이 이제 받아친 거죠. 그래서 쭉 반등하다 보니까 다시 공매도를 강하게 쳤던 애들이 진짜 너 죽고 나 죽자 폭탄 던지기 하면서 장 마감을 끌어내린 이런 모습이 2차 전지의 모든 기업들에서 거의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하루였어요. 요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하면 두 가지죠. 차트가 코스닥이랑 똑같이 움직이면서 그거를 해석을 해봤을 때 지금 시장에서 가장 유력하게 나오고 있는 해석은 1시, 그러니까 오전 시간까지는 숏 커버링이 이루어지다가 이거를 도저히 못 버틴 외국인 공매도 세력이 이거를 숏 커버링을 그나마 조금 포트폴리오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과한 공매도를 추가로 던졌고, 그거를 잠깐 받으면서 주가가 반등했다가 마지막에는 오늘은 공매도 세력이 이기는 걸로 끝나는 모양이 이루어졌다라는 얘기고요. 나머지 코스피 기업들을 제가 말씀은 안 드렸는데 삼성전자 보세요. 삼성전자 오늘 주가 쭉 떨어져요. 1시까지. 그러다가 1시 반 이후에 미친 듯이 튀어요. 그러다가 떨어졌다가 잠깐 올라요. 하이닉스 떨어지다가 1시 이후로 튀고 다시 꽂았다가 조금 올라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쭉 떨어지다가 1시 반 이후에 튀고 조금 더 올라줘요. 현대차 쭉 떨어지다가 튀고 빠졌다가 다시 올라요. 자, 이거 어떻게 보여드리면 되냐면 지금 오늘 코스닥 지수 차트는 정반대예요. 그 말은 오늘 코스피하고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2차전지 기업들의 움직임과 나머지 코스피의 전통적인 대장주라고 하는 애들의 주가 차트가 정확하게 반대로 거꾸로 움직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그 말은 어떻게 보실 수 있냐면 오전에 1시 전까지 2차전지 숏 커버링을 들어가고 있었던 외국인 공매도 세력들은 숏 커버링을 하기 위해서 그 물량을 다시 사기 위해서 현금이 필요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현금을 코스피에 있는 다른 대장주들을 팔아가지고 마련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가 1시 이후에 1시부터 2시까지 1시간 동안 공매도가 성공을 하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졌을 때 그거를 또 금방 청산을 하면서 포트폴리오 손실을 메꿨겠죠. 그리고 그 현금은 다시 어디로 빠졌겠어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이런 데로 빠졌겠죠. 다른 원래 전통적으로 수급이 컸었던. 그리고 또 얘를 받쳐주는 다른 기업들의 움직임이 뭐냐면 코스닥에서 제가 언급 안 한 2차전지 외의 코스닥 기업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오늘 많이 떨어졌던 애가 JYP. 하루 종일 떨어집니다. SM 하루 종일 떨어져요. 이런 애들도 계속해서 팔아가면서 2차전지 쪽에 숏 커버링을 메꿨다는 거죠. 그러다가 마지막에 못 버티고 1시 이후에 전쟁이 벌어지면서 시장 지수 자체를 엄청나게 들었다 놨다 했던 상황이 오늘의 지수 움직임에 대한 적절한 해석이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풀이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문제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까가 문제가 되겠죠. 오늘 해석은 뭐 이렇다고 치고 오늘 사실 꼭 제가 지금 언급드린 기업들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시장 전체 수급이 완전히 이 공매도 세력의 움직임에 의해서 꼬이면서 다른 시장 참여자들도 굉장히 패닉했던 하루였는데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될까를 만약에 물어보신다고 하면 제가 제 수강생분들한테는 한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코스피 기준으로는 지금 강세장에 천천히 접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2800과 2900을 넘어서게 되면 그동안의 투자를 접고 있었던 개인들도 거의 무지성으로 들어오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때가 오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강세장이 오되 그걸 온다고 하면 너무 그거를 미친 척 즐기지는 말자, 조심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장을 보고서 당분간의 이 시장의 움직임에 대한 예측은 감히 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예측을 바탕으로 포트폴리오에 대한 조정이 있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오늘 공매도 전쟁은 오늘로 끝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 에코프로비엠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오늘 하루만 놓고 보면 공매도 세력이 이긴 걸로 종가가 마무리되긴 했어요. 하지만 이 공매도 세력은 지난 몇 달 동안 올해 상반기 내내 피해를 봤었던 애들이에요. 얘네들이 오늘 요거 잠깐 공매도 성공했다라고 해서 지금 만족할 애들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공매도 세력은 이미 뿔이 나 있어요. 화가 많이 나 있는 애들입니다.
그렇다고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2차전지 섹터를 밀었던 기관 투자자들이나 걔네들을 밀었던 외국계 헤지펀드들 입장에서 보면 계속 밀고 싶을 거거든요. 그동안 쭉 올랐으니까 계속 가져가고 싶을 거라고요. 그리고 얘네들 오늘 종가가 공매도 세력에서 지면서 얘네들도 뿔이 났어요. 그럼 어떻게 보실 수 있냐? 아직 갈 길이 많았던 얘기입니다. 서로 총알을 준비하고 박터지게 싸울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절대 해소가 되지 않았다. 아직까지 상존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시장 전체에 대한 판단을 어떻게 저렇게 한다가 지금으로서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미 지금 한국 주식시장의 포트폴리오 비중을 많이 갖고 계시는 분들은요, 일단 최대한 신중하게 움직이셔야 될 겁니다. 지금 머릿속에 드는 어떤 판단 하나로 뭐 매수 비중을 늘리든 매도 비중을 늘리든 그거 어느 하나를 결정을 하는 거가 되게 risky한 선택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두 번째, 만약에 시장이 여기서 조금 과한 조정을 받게 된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2차 전지를 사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했을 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저는 2차 전지가 아직까지 싼 가격이라고는 절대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뭐 조정을 받더라도 어지간히 많이 받지 않는 이상 아직까지는 부담스러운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서 오히려 반대 기회가 될 수 있는 게 공매도 세력들이 숏 커버링을 하면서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다른 기업들을 많이 정리를 할 거예요. 이 상황이 지금 지속된다라고 하면. 그러면 사실 떨어지지 않아도 되는 다른 이제 대형주들 혹은 뭐 중형, 중소형주들까지 포함이지만 걔네들의 주가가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여기서 강조하는 거는 필요 이상이에요. 그러면 오히려 저 같으면 차라리 안전하게 이 싸움에서 주가가 과하게 떨어지는 애들, 하지만 알짜배기, 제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좋은 기업들을 포트폴리오에 조금 많이 편입시키는 그런 기회로 삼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굉장히 운이 좋게도 올해 이제 상반기 상승장에서 현금화를 어느 정도 많이 해둔 편이기 때문에 그동안 현금화 해놨던 요거를 이제 이번에 좀 조정이 과하게 온다라고 하면, 그래서 수급이 완전히 꼬이는 그런 상황이 있다라고 하면 오히려 그 상황을 좀 즐겨보는 쪽으로 제 포트폴리오를 운영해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됐고, 수강생분들한테도 그렇게 전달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 이제 장 상황에 대한 분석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